안녕하세요, 아일입니다. 오늘은 심즈 이벤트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 왔습니다. 벌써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날이네요. 연초에 다짐했던 새해 계획은 다들 얼마나 이루셨나요? 저의 이천이십 년은 큰 계획은 없었지만 달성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하나씩 세워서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게임 유튜버로서 스트리머로서 보다 많은 분들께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보여드리는 것이 첫 번째 꿈이라면 멋진 집을 부모님께 선물해드리는 게 두 번째 꿈입니다. 꿈으로 그치지 않게 더 노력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 각자의 목표를 위해 노력한 일을 심즈로 표현하는 시머들의 플레이리스트 챌린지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화사님이 부르신 Play With Life를 듣고 학업, 취업, 연애, 진로 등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심즈 스크린샷, 스토리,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. 심즈 갤러리에서 화사 홀리데이 해시태그를 검색하여 Play With Life 뮤비에서 활용된 화사 심과 배경, 건축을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스크린샷 촬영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추첨을 통해 심즈 달력, 심즈 굿즈박스, 올팩 등 특별한 선물을 드린다고 하는데요. 모집 기간은 일월 오일 화요일까지입니다. 유의사항을 비롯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의 더보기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 이번 이벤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만관부. 그럼 내년에 뵙겠습니다. 안녕. 또 보자.